오케이.
그랬습니까?
길에서 주웠는데 이게 누가 떨어뜨려가 파손된 것 같은데 혹시나
예. 아니, 이거는 못 찾아주는데.
일단 안 켜지더라고. 예.
아니, 아무것도 없어가지고.
예.
이거 어디서 주웠습니까?
어디지? 의령 쪽 가는 길.
야, 이거는,
이거는 못 찾아요.
그 태하 무슨 뭐 그 앞쪽에.
일단 성함 좀 적어놓을게요.
아, 저예 이건택요.
이자, 건자, 이자.
택
이건 아무것도 없어서 못 찾아주겠어요.
주민번호가 예.
010 9675.
예. 5675.
예. 어제 주웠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지나간 길이라서 광주 갔다가 오면서.
우리가 보고를 해야 될 수도 있거든요.
예.
찾아줍니다. 주민번호 좀 같이 주시라니까.
건설건자예.
건설할 때 근자 맞습니다.
예.
3예.
예.
어디라고 해요, 거기가?
태화휴게소 앞에.
태화휴게소.
아니, 태화 무슨 식당 같은 건가?
태화휴게소 그 근처에 있는 식당이.
예, 도로변에 저 의령 가는 길목에. 전 가도 되죠?
아니요, 보고를 해야 될 것 같은데, 이제 되면.
어떤,
그러면 우리가 지금 그걸 공식 신고를 받아야 되거든요.
아, 그래요?
시간이 걸리시는데 좀 괜찮겠습니까?
아, 저는 이제 가야 돼서.
아, 그래야.
예.
되겠네요. 조금 한 5분은 괜찮습니까?
예, 예.
5분 잠깐만 계시지.
시동을 걸어 놔갖고.
그리고 보고서 하나 받고.
예. 아니, 그냥 이거 갖다 대는 것도 이렇게 복잡하게 해야 됩니까?
아니, 이게 우리가 지금 찾아줄 수 있으면 상관없는데, 이게 이제 들어온 이상에는 우리가 또 이제 우리 보고를 해야 되거든요.
예. 예.
우리만 갖고 올 수는 없다, 아닙니까? 물론 이분은 잊어버렸다 생각하고 모든 조치를 취하겠지만, 안 취했을 수도 있다, 아닙니까?
예. 그렇지.
그 우리가 있어가지고.
이건 우리가 뭐 기종도 알 수 없고 아무것도 알 수가 없는데, 이거는.
그래서 이제 우리 역에서 보관할 수가 없어서 어디로 갖다 놔야 되나 하면 경찰서로 갖다 놔야 돼요.
아.
그럼 우리가 서류가 없으면 무단히 또 갖다 놔 수가 없어요.
아, 예, 예.
조금만 한 5분만.
예.
예.
녹음 하나 작성해.
예.
이거 뭐 고기한다 하는 거. 이거 뭐, 재산 가치가 없기 때문에, 그지?
예.
녹음 하나 작성해 주시면 우리가 알아서 하겠습니다. 성함. 필요한 거 있으면 전화를 중간에 한번 드릴게요.
아, 예, 예. <laughs> 고생하십시오. 아, 핸드폰 하나 주워갖고, 이렇게 복잡하게 줬고, 시간 낭비는 아니지만은, 하는 것 같으면은, 다음에는, 솔직히 말로 주워주겠나 싶네요. 나름대로 저는 어제 몇 시였지? 5시쯤에 이렇게 광주 쪽 가다가 폰을 주운 건데, 바로 경찰서 어딘지 모르니까 바로 갈 수가 없어서 이제 어제 광주를 갔고, 이제 돌아오면서 이제 오면서 이제 요 의령 쪽에, 의령이 아니고 여기가 군복, 예, 군복 쪽에서 이제 파출소가 딱 지나간 길이 있기 때문에 들려서 이제 주고 가려고 생각했는데, 뭐 서류 꾸미고 뭐 무슨 포기를 해야 되고 뭐 적을 게 조금 있네요. 어쨌든 뭐 다 빠진 폰이라도 찾고 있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수도 있잖아요. 분실물 신고를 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마음을 알기 때문에 그래도 갖다 줬는데, 뭐 내가 봤을 땐 다 빠져서 이제 뭐 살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래도 그 찾는 사람이 확인이 된다면은 그 사람 마음이라도 편하겠죠. 예, 하여튼 그렇게 습득물을 주고 왔습니다. 아, 앞에 또 라이더분이 가시네. 자, 쓰리가마 영상 구독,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